점검해서 못한 것들을 다시 수행해야죠. 그게 조절이에요. 안녕하세요. 국어강사 박민석입니다. 문학 개념 수업은 이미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찾아주셔가지고 함께하고 있고, 문법 개념 수업도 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과 이렇게 시작을 앞두고 있는데, 비문학은 제가 지금 현장 수업을 하고 있지 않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당연히 비문학을 가장 어려워할 거니까 오늘 영상은 비문학으로 준비하면 어떨까 싶어서 함께 돌아왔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걸 띄워놨어요. 일반적인 글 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1번부터 볼까요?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거. 기본적으로 독서 관련 이론을 배워도 무조건 나오는 내용이에요. 많이 들어봤죠? 중심 내용을 파악해야 된다. 2번 중요도 평정. 좀 어려운 말일 거예요. 중요한 문장과 그렇지 않은 문장, 이런 걸 가려내는 게 실제로 원래 글 읽기에선 중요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문장별로 아예 중요도의 점수를 매긴다라고 해서 평정이라고 하는데, 중요도를 판단하는 거예요. 뭐 상중하여도 좋고 1, 2, 3, 4, 5로 판단해도 좋고, 일반적으로는 읽기 훈련 같은 걸 할 때 이런 것도 합니다. 즉 중심 내용에 가까울수록 중요한 게 되겠고, 그렇지 않으면 별로 안 중요한 문장이 되겠죠. 세 번째, 필자의 의도. 뭐 의도여도 좋고 뭐 그에 따른 방향이어도 좋고, 필자가 뭘 의도했는가, 필자는 글 쓴 사람이 되겠죠. 이걸 파악하는 건 원래 글 읽기에선 되게 중요할 거예요. 네 번째, 요약 및 정리. 이것도 일반적인 독서 이론의 마지막 파트에서 나오는 건데, 중심 내용을 파악하고 요약 및 정리해서 나의 삶과 관련지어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 방안을 생각한다. 이게 원래 마지막이긴 하단 말이죠. 근데 왜 1번부터 4번까지를 이런 제목으로 써놨을까요? 일반적인 글 읽기에서 중요한 것. 수능 국어의 그 비문학 독서에서 요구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갖추기 위해 공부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자꾸 이 일반적인 글과 수능 비문학 읽기의 방법들을 좀 혼동하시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공부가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뭐 강사들의 입장을 좀 대변해 본다면 당연히 이렇게 가르쳐야 돼요. 국어스럽게. 국어는 원래 이런 거니까 그 내용과 관련지어서 수능을 해석해서 알려줘야, 국어 강사, 저도 국어 강사잖아요. 저도 국어 교육만 전공한 나름 전공자인데, 저 같은 사람 입지가 올라가려면 당연히 되게 국어스럽게 가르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국어스럽게 한다는 건 이런 것들을 다 녹여서 수업을 하는 것, 그게 국어스러운 일이긴 하죠. 근데 거의 양심 고백처럼 말씀드린다면 수능 비문학은 일반적인 글 읽기, 국어에서 말하는 글 읽기랑 아예 달라요. 왜? 일반적인 글을 읽은 다음에 바로 문제 풀어봐 이러진 않잖아요. 굉장히 집요한 문제들이거든요. 되게 무서운 말 하나 써볼까요? 모든 근거는 지문 안에 있다. 이거 하나로 정당성을 획득한 다음에 되게 이상한 집요한 것까지 막 물어봐요. 일반적인 글 읽기에선 이것까진 몰라도 될 텐데 싶은 것들을 문제로 그냥 물어본다는 거죠. 즉 일반적인 글 읽기를 하고 난 국어적으로 글을 읽었어. 만족감은 생길 수 있겠죠. 근데 갑자기 국어스럽지 않은 문제들이 등장해서 야, 이거 풀어봐. 어차피 지문 안에 모든 게 있는데 못 풀어? 이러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국어적으로 할 거야. 이상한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일반적인 글 읽기에서 중요한 것들은 실제로는 중요하지 않을 확률이 높을 겁니다. 수능 국어 독서에선 1번부터 4번까지 이런 것들이 과연 중요할까? 방금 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하나씩 보면 일단 1번 중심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요. 사실 모든 내용이 중요해요. 중심 내용 파악부터 글 읽기를 시작하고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거든요. 그건 맞아요. 근데 연습을 해서 결국 모든 내용을 다 빠짐없이 알아야지 중심 내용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중심 내용만 가지고 문제가 나오나요? 숨어있는 내용 가지고 문제가 나오는데 우린 중심 내용 파악에 너무 지나치게 조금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또 하나, 중요도 평정, 아까 뭔지 말씀드렸죠? 중요한 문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려운 문장이 중요한 거예요. 1번과의 관련성 속에 생각해 볼 때 모든 내용을 어차피 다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내가 푸는 사람 기준인 내가 어려워하는 내용이 있다면 걔를 다 처리하는 게 중요해지는 거죠. 원래는 중심 문장이야. 내가 읽었을 때 별로 힘들지 않고 모든 걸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어떤 연습을 한다고 할 때, 능력을 기른다고 할 때 그런 것들에 시간을 투자해 뭐 추가적인 노력을 할 필요가 과연 있을까요? 없다, 이런 말씀이고요. 필자의 의도, 글 쓴 사람이랑 문제 낸 사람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실제로 있는 글을 가져다가 막 조금씩 변형을 해서 무언가를 만들기 때문에 어차피 의도라고 한다면 문제 풀라고 쓴 글이 될 거예요. 세상 그 누구도 그런 집요한 문제를 내기 위해 글을 쓰는 사람은 없어요. 즉 국어적인 글 읽기에서는 필자의 의도 파악하는 게 분명히 중요하겠지만 여기서는 뭐 의도 어딨어? 그냥 문제 풀라고 쓴 글인데. 혹은 그래도 의도는 있잖아. 정보 전달이에요, 다. 요즘 논설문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정보 전달이 다야. 근데 자꾸 그 의도나 방향을 쫓아가다 보면 이거에만 집착을 하게 된단 말이죠. 중심 내용에만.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정리하는 게 중요할 거예요. 빠뜨린 내용 때문에 문제를 틀릴 테니까요. 그 다음 요약 및 정리가 중요한가? 그렇지 않아요. 요약해서 정리한 다음에 중요한 내용만 머릿속에 쭉 담아놨다. 근데 문제를 푸는데 내가 정리하지 않은, 내가 요약해서 빼먹은, 중요하지 않다는 이유로 아예 누락시킨 그런 내용이 문제에 나온다면 우린 좀 힘들어지게 되겠죠. 이거야말로 헛소리 아닌가? 지문으로 안 돌아가는 게 좋다던데. 지문으로 당연히 돌아가서 빠뜨린 내용, 한 번에 처리하지 못한 내용들은 분명히 파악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문으로 돌아가려면 잘 읽고 모든 내용을 어렵지 않게 잘 처리했어야 돼요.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을 테니까요. 돌아가서 다시 보고 풀어야 됩니다. 왜? 지문을 읽고 모든 내용을 처리하자는 거지 모든 내용을 암기하자는 건 아니니까요. 수능국어 독서에서 중요한 건 1번 문단별, 이게 핵심이에요. 너무 글이라는 큰 단위를 상대하는 것 같아요. 결국 글이 중요한 거 아니야? 흐름이 중요하다던데? 글보다 먼저 문단이 있고요. 그 문단에서 처리할 것들을 다 보고 점검하면서 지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보를 파악하고 할 일을 수행해라. 특히 이 정보를 파악하는 게 지난번 그 비문학 파이널 영상 올려드린 게 있었는데 거기에서 처음으로 이걸 좀 많이 강조했거든요.
정보의 양은 지문의 길이랑 딱 일치하는 건 아닐 것이며 또 하나의 문장이 하나의 정보를 담고 있는 건 아니니까 달라지는 거에 집중하며 정보를 나눠봐라. 이런 말씀 드렸더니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연습 같이 해보겠지만 그냥 이거부터 하세요. 정보 말고 문장으로 나눠보신 다음에 이 문장과 이 문장은 완벽하게 똑같은 내용이네. 문장으로 먼저 나눈 후에 2단계로 연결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하나의 문장이지만 서로 다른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은데 분절을 해보시든가 하는 연결과 나눔을 나중에 해보시면 되지, 일단은 문장별로 내용을 끊어서 아, 이 내용은 됐고 아, 이 내용은 끝났고 이렇게 파악해 가시는 걸 연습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같이 해볼 거예요. 2번 점검 및 조절. 말도 안 되거든요. 긴 글을 쭉 읽어요. 읽고 나서 이해했어. 역시 난 독해력이 늘었군. 너무 어려운 글이라 이건 누구도 이해 못할 것 같은데 이런 걸 내면 어떻게 배경 지식을 요구하는 거 아니야? 둘 중에 하나로 끝난단 말이죠. 쉬우면 잘 읽고 어려우면 못 읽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그렇지 않아요. 어려워도 읽어낼 수 있게 우리는 언제나 과정에서의 조절이 필요해요. 결과는 맞춰야 되니까. 결과는 이 지문을 다 처리한 상태라는 게 약속이 되어 있어야 하니까. 점검 및 조절의 포인트는 이거였죠. 언제나 하나의 문단이 끝났을 때 1번에 해당하는 행동들을 다 했는가를 점검하는 거예요. 다 못했으면 어떻게 되는데? 조절해야죠. 점검해서 못한 것들을 다시 수행해야죠. 그게 조절이에요. 그렇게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언제나 말합니다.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은 다 찍는 거예요. 시간을 무조건 챙기면서 올바른 방법을 가져갈 수 있는가? 처음엔 못해요. 그럼 나중엔 시간이 부족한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올바른 행동들을 빨리 할 수 있게 연습하시면 분명히 시간까지 만족되면서 분명히 많은 것들을 해나갈 수 있거든요. 안 틀리고 엄청 빨리 풀 수 있어요. 근데 우린 빨리만 풀려고 해. 그래서 방법에서의 타협을 하려고 하죠. 그러면 틀리겠죠. 그 다음 큰 구조 파악 및 메모. 이 메모의 중요성은 다른 영상으로 올려둔 바 있는데 꽤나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큰 구조 파악이라는 건 뭐냐면 요거랑 같이 이야기 되는 건데 1문단이 있잖아요. 읽고 처리를 다 해. 그런 다음에 이 글의 구조는 이거겠구만. 예상은 어쩔 수 없이 1문단에서 하는 거지. 이 1문단에 앞문단이 없으니까 2문단을 읽어요. 그런 다음에 2문단의 요 내용과 1문단을 거꾸로 관련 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1문단과 관련성이 있구나. 관련성이 있으면 그거 자체가 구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쭉쭉쭉 내려가면서 거꾸로 거꾸로 붙였더니 글 전체의 흐름과 구조가 나오더라. 뭐 이 정도의 내용이 되는 거고요. 요 메모는 아까 뭐 간단하게 다른 영상에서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위에 정보 파악 및 할 일 수행을 할 때 모든 내용을 다 처리한다고 할 때 거기에 메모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면 주저 말고 해라 라는 말씀 정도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얘기하면 길어지지만 메모를 아예 빠뜨리고 훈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긴 합니다. 그냥 글 읽기 능력 자체를 길러야 돼 라는 거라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연습일 거고 분명히 실전에서는 메모를 많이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어차피 실전에서 할 거라면 거꾸로 돌아와서 연습에서도 그렇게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 1, 2, 3을 다 연습해서 볼 거니까 넘어가도 되겠죠? 막연한 독해력 향상을 위한 노력. 독해력은요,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해야 됩니다. 막연해요. 그게 마치 그런 수업이나 그런 방법으로 연습해서 결과적인 독해력을 얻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원래 독해력 있는 사람이 그냥 수능 국어라는 텍스트에 익숙해지는 과정을 거친 후 독해력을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너무 막연합니다. 독해력을 기른다는 것은. 책을 많이 읽으면 좋지 않나요? 뭐 간접적으로 도움은 되겠죠, 물론. 근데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무조건 수능 국어 비문학을 잘할 수 있는가? 당연히 아닐 거예요. 그럼 배경지식 공부하기 도움이 안 될까요? 당연히 도움 많이 되겠죠. 근데 그것 자체가 또 연결이 바로 되지도 않아요. 배경지식은 결과적인 도움이 되는 건데 뭐가 있어야 되냐면 기본적인 어떤 뼈대. 그 뼈대는 바로 이후에 나올 어떤 구체적인 행동들에 대한 연습이죠. 누가 봐도 공유할 수 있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고 내가 못했다면 점검하고 내가 점검 못하겠다면 뭐 가르쳐주는 사람한테 물어서 점검 받을 수 있는 그런 누구나 납득 가능한 합리적인 행동들의 나열, 그 행동들에 대한 연습, 그런 게 이루어져야 비문학을 잘해지는 건데 너무 그냥 막연하게 거의 뭐 운에 맡기는 거야. 글을 쭉 읽고 이해했다. 글을 쭉 읽고 이해 못했다. 뭐가 문제였지? 아, 이런 생각들을 했어야 됐구나. 다음에 또 한번 시도해볼까? 아, 이번에도 이런 생각을 놓쳤나? 말이 안 되는 너무 큰 과정에 너무 운빨 게임을 하고 있다. X. 수능국어에서 중요한 것은 언제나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도 당연한 행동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그 행동들을 계속 연습하면서 이번엔 이 행동을 빠뜨렸는데 다음엔 꼭 해야지. 아까랑 달라요. 그 작은 단위 안에서 해야 될 행동을 인지할 수 있고 걔를 할 수 있어요. 연습을 통해 분명히 가능한 내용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독해력 기르지 마시고요. 행동을 점검하면서 조금씩 나아가면 어떨까. 단위를 그래서 문단으로 좀 바꿔서 내용을 같이 연습해보면 어떨까 하는 정도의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적인 연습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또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면 좀 오바니까 같이 한번 연습해봅시다. 제 모습을 좀 줄일게요. 엥? 예, 보겠습니다. 21학년도 수능, 수능 지문만 되는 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어떤 지문이어도 상관없으니까 그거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읽을 땐 어떤 생각이 드나요? 한번 영상 멈춰보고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그냥 누군가는 채권과 채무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서 분명히 그냥 이해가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 나에겐 너무나 어려운데 이런 느낌 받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문장별로 한번 내용을 나눠서 한번 점검해 봅시다. 요거 문장별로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장 읽었나요? 아, 채권이라는 건 권리구나. 권리? 권리랑 관련 있는 건가? 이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 여기부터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 이 특정 행위를 급부라 하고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일, 무조건 뒤에서 앞으로. 괜찮나요? 하나 더. 특정 행위를 해주어야 할 의무를 채무라 한다. 여기에다가 급부라고 써주시고 의무를 채무라 한다 까지 했다면 여기까지 할 일이 하나 나왔어요. 그 할 일을 안 하면 안 돼요. 그 할 일은 뭘까요? 요 정도가 되겠죠? 이게 머리로 정리됐어? 괜찮아요. 근데 45문제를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머리한테 너무 힘든 일을 시키는 건 아닐까요? 바로 그냥 빈 곳에 요걸 써요. 요렇게. 무조건 앞에서부터 뒤에 걸 막연하게 예상하는 게 아니라 앞에 말했던 내용이 뒤에서 다른 걸로 바뀌어서 앞에 내용을 분명히 뒤에 내용으로 끌어와야 한다면, 그렇게 관련지어야 한다면 그때 그 행동을 받아서 수행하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연습해 볼 건 이런 거죠.
하나의 문장이지만 하나의 문장으로 이루어, 근데 여기 안에선 두 개의 정보가 있긴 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나눠보는 느낌? 괜찮나요? 그 다음 채무자가 채권을 가진 이에게 급부를 이행하면 채권에 대응하는 채무는 소멸한다. 아, 그런갑다. 이게 아니라 내용에 어떤 제목을 붙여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예시예요. 채무가 소멸되는 조건은 급부의 이행이다. 혹은 이렇게 파악해도 좋아요. 급부라는 건 일회용이구나. 끝. 그 다음 급부는 재화나 서비스 제공인 경우가 많지만 그 외의 내용일 수도 있다. 봐봐요. 이 그 외의 내용이라는 건 물음표예요. 그 외가 뭔데? 이 물음표는 첫 번째 어디서 해소하려고 노력하면 좋냐면 이걸 앞에서 말한 적이 있나? 봤더니 없어. 그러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글이 여기에 응답해줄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그 외의 내용에 해당하는 내용이 뒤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오면 돌아와서 이 물음표를 해소해야겠다. 그게 아니면 말고. 여기까지가 일단 1문단에서 할 일이었던 거죠. 다 읽었으면 여기서 점검하세요. 처음에 채권에 대한 내용 받고 그 다음 특정 행위를 급부로 바꿔치기 하는 거 했으며 그 다음 채권과 채무의 관계는 서로서로 이렇게 급부를 주고받는 것이라는 걸 알았으며 그 다음은 아, 이 채무라는 건 한 번 딱 하는 거고 한 번 이행하면 이런 것들은 다 소멸하게 되는구나. 그러면 마지막에 그 외의 내용이란 뭐지? 모르겠지만 그게 뒤에 나온다면 해소하고 앞에는 확실히 안 나오네. 할 일 다 했잖아요. 그냥 읽고 이해하는 것과 이것의 차이가 느껴지면 좋겠네요. 나중에 문제를 틀렸어. 그러면 내가 1문단에서 어떤 일을 안 해서 문제를 틀렸는지가 결과적으로 점검되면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이런 행동들의 중요성을 알 수 있게 되겠죠. 2문단 가볼까요? 2문단 좀 더 어렵습니다. 어우, 글자가 많아졌죠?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죠. 비슷한 행동을 연습해봐도 좋고 그게 아니면 그냥 읽기만 해도 좋아요. 시작. 문장별로도 나눠보면 되겠죠. 일단 이렇게 나눠보면 되겠네요. 잘 안 보이지만 이런 기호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 보면 계약 없이 법률로 정해진 요건의 충족으로 발생하기도 한다. 1번. 1번 이유는 뭘까요? 민법상의 권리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게 발생되는 요건 1번이에요. 그 다음 계약의 효력으로 발생한다. 요게 2번이겠네요. 그리고 이 문장에서 뭐 흔히 말하는 그 필자의 의도 한번 해보기나 할까요? 1번이 중요하다는 거야? 2번이 중요하다는 거야? 1번과 2번이 같은 자격일 수도 있지만 하나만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 답은 2번이 중요하다. 왜? 발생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계약의 효력으로 발생해 라고 말하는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그것까지 못했다면 뒤에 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하루 종일 나오니까 아, 1번이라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 이런 내용을 보고 넘어가면 됩니다. 근데 놀라운 건 요 1번, 2번 번호 붙여놓은 게 분명히 문제에 나올 수는 있다는 점이에요. 문제에 메인으로 한 문제가 빡 나오진 않지만 그냥 첫 번째 문제의 선택지 하나. 어떻게 나올까요? 보통 나온다면 민법상의 권리는 계약의 효력으로만 발생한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우리가 1번이라고 해놓은 것 때문에 걔가 틀렸다는 걸 분명히 잡아낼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했죠? 필자의 의도는 분명히 2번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 낸 사람은 2번만 있니? 라고 집요하게 물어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아, 우린 1번이랑 2번으로 그 문장에서 파악한 적이 있긴 해. 그러면 이제 그 선택지 지울 수 있는 거예요. 더 가볼까요?
계약이란 권리 발생 등에 의한 관한 당사자의 합의로서 쭉 하다가 그렇구만. 여기서 할 일이 있다면 뭘까? 앞에 말한 내용은 뒤에서 반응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이후에 나오는 내용은 모르더라도 앞에 말한 내용인데 뒤에 걸로 연결을 못하면 이상해지겠죠. 요거 더 가볼까요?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는 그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을 성립시켜 확보하면 되지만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는 재화나 서비스라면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것이 유리하다. 아, 그렇구나. 이게 아니라 얘도 두 개의 정보가 있는데 혹시 느꼈나요? 문장과 정보가 다르다면 이런 게 한번 달라지는 거겠죠. 문장별로 파악한 다음에 한 번 더 분절하는 노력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누면 어때요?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는 그 제공을 급부로 하는, 아직 아까 봤던 이 물음표가 해소되진 않았습니다. 이 물음표. 그 외의 내용은 나오지 않아요. 그냥 재화나 서비스 제공이라는 것만 나오고 있죠. 얘는 1번 당장 필요한 거예요. 근데 2번은 뭐죠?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는 보단 조금 더 좋은 얘기는 이거예요. 당장 필요하지 않은 거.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것이 유리하다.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 얘가 채권이 되겠네요. 그 제공이 급부가 되는 건데 얘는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가 채권이 됐어요. 아, 뭐가 어지러워. 돌아가서 보면 되겠죠. 채권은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였어요. 뒤에 내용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계약을 성립시킨다 라는 것 자체가 뭐였다? 이게 급부인 거죠. 급부는 두 가지입니다. 채권 있는 사람은 그걸 요구할 수 있고요. 채무는 그 요구대로 이 행동 자체를 해야 돼요. 이를 위해 예약이 활용된다. 그 다음, 일상에서 예약이라고 할 때와 법적인 관점에서 예약은 구별된다. 어떻게 구별되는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할 건 이제 뒤에 할 일을 조금 예상해보는 일이죠. 일상 예약 vs 법적인 관점의 예약 내용이 나오겠구나. 예상까진 못해도 되고요. 만약에 했다면 조금 더 좋았고요. 기차 탑승을 위해 미리 돈을 지불하고 승차권을 구입하는 것을 기차 승차권을 예약했다고도 하지만 이 경우에는 예약에 해당하지 않는 계약이다. 왜? 왜 해당하지 않을까요? 이건 우리가 볼 땐 예약이지만 일상의 예약일 뿐 법적인 관점에서의 예약은 아니니까. 이해돼요? 법적으로 예약은 당사자들이 합의한 내용대로 권리가 발생하는 계약의 일종으로 재화나 서비스 제공을 급부로 하는 다른 계약인 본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 발생을 목적으로 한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면서 어려운 내용일 거예요. 한 번에 이 내용이 처리가 된다고? 천재세요? 뭐 법적인 뭐 미리 배경 지식이 있었나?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렵다면 걔를 처리하기 위해 시간을 조금 더 드리는 거예요. 뭘 바탕으로? 쓰세요. 다른 색깔로 좀 써볼게요.
먼저 나온 건 본계약이었습니다. 채권이 있고 채무가 있겠죠? 급부를 요구할 수 있고요. 얘는 급부를 해야 되죠. 급부가 뭔데? 재화나 서비스 제공이 되겠죠. 이게 본계약이다. 근데 법적인 관점에서 예약도 있잖아요. 그 예약은 또 쓰는 거죠. 채권과 채무가 있어. 똑같이 급부를 줘야 되고요. 얘는 급부를 요구할 수 있죠. 이 급부가 뭔데? 둘 사이의 관계? 본계약 성립이구나. 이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정리하는 게 아니라 글 보고 이렇게 정리해 보라고요. 미리 그 본계약을 할 수 있게 권리 확보를 해놓는 거라면서요. 본계약을 성립시킨다. 그게 권리 발생이다. 본계약 성립을 얘가 예약상 채권자가 요구해요. 야, 본계약 성립시켜. 그러면 채무를 가진 사람은 얘기해야 되죠. 네, 본계약 성립할게요. 그럼 본계약에서 채권과 채무의 당사자는 재화나 서비스 제공해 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네, 재화나 서비스 제공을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주는 그런 급부를 이행하는 쪽이 있겠죠. 한 번 더. 아직 처리되지 않은 걸 여기서 한번 점검하고 돌아간다면 도대체 요 녀석 기차 승차권을 예약했다. 얘는 왜 법적인 경우에 어떤 예약이 아닐까요? 첫 번째 이유는 본계약을 발생시키는, 성립시키는 그런 급부를 내용으로 하지 않으니까. 그게 첫 번째. 납득했어. 그럼 얘는 뭔데? 기차 승차권을 예약했다. 그냥 계약. 그냥 계약인지 어떻게 알지? 돈을 내고요. 계약을 했어. 그 다음에 기차 승차권을 얘가 제공해야 돼요. 재화라는 말에 대한 어휘력이 필요하긴 했겠지만 재화를 제공해야 됩니다. 혹은 기차를 탑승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그냥 얘는 그냥 계약이라고 봐도 되고 아예 본계약이라고 봐도 돼요. 근데 본계약이라는 개념은 예약을 할 때 예약은 본계약이 아니야 라는 말 때문에 나온 개념일 뿐 그냥 계약을 의미하는 거긴 하니까 얘는 그냥 계약이구나. 뭐가 아니라 예약이 아니라. 계약과 예약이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 그건 그냥 느낌일 뿐이고 계약과 예약이라는 말의 차이가 너무 어렵다면 걔도 써서 처리하시면 끝납니다. 그럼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서 이제 점검하는 거죠. 다 했나? 첫 번째 1번, 2번이 있지만 2번이 조금 더 글 읽기엔 중요했다. 그 다음에 계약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 거기에 권리 나오는 걸 채권이란 말로 돌려서 위에 구도를 똑같이 활용하면 되는구나를 봤다. 그 다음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 2번도 있었다. 당장 필요하지 않은 걸 미래라고 말하고 있었다. 그 다음에 예약이 활용된다라고 했는데 예약은 일반적인 예약과는 다르다고 했다. 그 다음에 기차 승차권을 예약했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얘는 왜 이런 얘기를 했는가? 얘는 예약처럼 우리가 일상의 예약으로 인지하고 있지만 실제로 법적으로는 예약이 아니니까. 그 다음 왜 예약이 아닌데? 예약이라는 건 이런 구도로서 본계약 성립이라는 게 급부 내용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녀석은 그냥 본계약 성립 이런 것들을 미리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돈만 미리 내고 결과적으로 그냥 제공받는, 급부를 제공받는 일반적인 계약일 뿐이었기 때문이다. 이러고 처리 다 했네? 넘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는 하나 더 똑같은 문단인데 왜 해놨냐면 요 녀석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어려운 내용일 것이고 추가적인 할 일이 많이 요구되는 그런 정보가 포함되어 있었다. 이 정도라서 이거에 맞게 할 일을 다 수행했는지를 점검하는 게 핵심이지 그냥 읽고 이해했는가, 다음에는 열심히 노력한 다음 얘를 읽으면 읽을 수 있겠지, 이해할 수 있겠지, 굉장히 막연한 어떤 상상에 불과하다. 이 정도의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엔 뭐 대충만 연습해 볼 건데 여기부터 읽고 연습해 보세요. 괜찮으니까. 여기서 할 일은 기본적으로 1번과 2번이었어요. 얘는 문장대로 나누지 않고 그냥 크게 한번 나눠봤어요. 1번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세요. 아예 그냥 읽고 이해하면 되는 거 아닌가? 정리하세요. 2번에 대한 내용도 읽고 정리하세요. 그런 다음에 1번과 2번이 뭐가 같고 뭐가 다른지, 얘는 문단 내 구조를 연습하기에 좋은 지문인 것 같더라고요. 문단 내 구조로서 비교 대조를 한번 해보시라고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제가? 글씨는 구리지만 이 정도일 것 같은데요. 1과 2의 예약의 차이를 좀 보려고 노력했으면 좋았고 1번과 2번의 차이는 이거였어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1번은 요구하면 거기에 응해야 한다. 급식업체가 채권자인지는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죠? 요청한다. 본계약 체결을 요청한다고 했으니까 요쪽이 이제 채권을 가진 녀석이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회사는 거기에 응해야 하죠. 그 다음 2번 예약과의 어떤 차이가 뭔데? 똑같은 것 같거든요, 제가 봐도. 근데 차이를 굳이 굳이 찾으려고 하면 요거죠. 식당은 거기에 응할 의무를 지니는 게 아니라 그냥 응한 것이다. 얘는 의사표시가 없고 그냥 완결이 된다. 끝. 그 다음에 이젠 본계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본계약 내용도 뭐 심심하니까 한번 정리해볼까요? 요 정도일 것 같습니다. 1번이 조금 중요하고 2번은 아까 봤던 기차 승차권과 조금 다르다는 걸 알면 좋을 것 같아요. 1번부터 같이 볼까요? 1번 본계약인데 급식업체랑 회사 사이에 주고받는 게 있어요. 요 급식 제공은 급부죠. 근데 이걸 급부라고 본다면 급식업체가 바로 채무를 지니게 돼요. 그리고 채권이라는 건 회사가 갖게 되죠. 요게 급부라면. 근데 대금 납부가 급부라면 어떻게 되죠? 돈을 달라고 요구하겠죠? 누가? 급식업체가. 돈 줘. 채권 자체가 급식업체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채무는 회사가 지니게 되겠죠. 급부라는 걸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조금 어려웠던 그런 본계약이에요. 이 두 가지를 어떻게든 알 수 있는데 그래 나와요. 급식 제공을 하고 대금 납부를 요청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럼 2번 본계약은 뭐가 다른 건데 얘는 식당 예약자가 돈을 당연히 내겠지만 그거에 대한 언급이 지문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생각해보면 돼. 식사 제공이 급부다. 왼쪽 건 급부가 두 개인데 얘는 급부가 하나인 거예요. 그러면 식당 예약자가 당연히 채권을 지니게 되고요. 식당은 채무를 지니게 된다라는 점에서 좀 다르겠죠. 괜찮나요? 그럼 아까랑 뭐가 다른데, 아까 기차 승차권 있잖아요. 얘는 이게 있어요. 미리 돈을 지불했다. 여긴 그게 안 나와요. 돈을 지불한 게 없이 그냥 예약만 한 거예요. 나중에 가서 저 예약 완결권 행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밖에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봤던 그 기차 승차권 예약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다 라는 내용이 분명히 나와 있는 거죠. 뭐 그 정도 차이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쭉 정리했다면 결국 해야 되는 일은 1번과 2번을 정리하고 1번과 2번이 뭐가 다른데를 알아내는 일이었을 거예요. 이걸 안 하고 아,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했는데 하고 빨리 지나간다면 뭐 할 얘기는 없겠죠. 그러면 문제를 틀릴 거니까. 이 정도 했다면 이걸 다 외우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돌아온 후에 분명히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을 얻었을 거란 말이죠. 그게 바로 비문학에서 해야 되는 일들인 거예요. 그걸 어디서 점검했어야 됐다? 여기 한 문단이 끝날 때 이 내용을 다 했는지를 점검했어야 됐다. 일단 더 읽어볼까? 라는 건 거의 파면의 주문이니까 그걸 좀 생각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정도고요. 실전에서 이걸 메모했어야 됐다고? 네, 이해가 안 되는 만큼 메모했어야 됐다. 최대한이 이거예요. 근데 이걸 고민하는 순간에 빨리 하는 게 분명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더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얘는 마지막 두 문단인데 그냥 내용 보면 되는데 왜 했냐면 얘는 한번 해보세요. 문단 간 관계, 구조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에 적절한 예시인 것 같아서 넣어놨습니다. 요 녀석과 여기 있어요. 얘랑 얘가 비슷한 내용인 것 같아. 그럴 때 이제 여기에서 거꾸로 올라가면서 구조 파악이 시작되는 거죠. 올라가서 구조 파악했더니 뭐가 다른가? 얘는 채권자와 채무자에 대한 이야기, 즉 계약 당사자. 계약 당사자라는 표현 몰라도 돼. 근데 요거 여기선 타인, 즉 채권도 없고 채무도 없고 그런 사람의 얘기구나. 그 다음 여기선 고의나 과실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증명하지 못하는 한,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는 왜 그런지 모르지만 고의나 과실에 의해 라고 아예 확정짓는 표현이 나와 있긴 하다. 왜 그런지 몰라요. 왜? 그 이후에 내용이 안 나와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그런 내용이 나와서 이걸 처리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 아, 이런 차이가 있긴 했어요 라는 거에 반응할 수 있게 준비된 상태면 조금 더 좋긴 하겠죠. 간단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또 잔소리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고요. 언제나 하는 거예요. 점검 및 조절이 포인트입니다. 1번을 하시고요. 2번을 꼭 하세요. 3번까지 뭐 못하겠으면 안 해도 돼. 근데 1, 2번 반드시 하세요. 문단 끝날 때마다 좀 키워서 문단 끝날 때마다 할 일을 다 했는지 점검하시고요. 그 중에 뭐 문제 틀렸다면 내가 어떤 할 일을 못해서 문제를 틀렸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점검하시고 앞으로 계속 연습해 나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비문학 성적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겁니다. 막연하게 그냥 뭐 하지 말라고?
이거 하지 마세요. 막연한 독해력 향상을 위한 노력을 해놓고 아, 독해력 향상됐나? 시험해볼까? 아, 비문학은 어려워. 그만하셨으면 좋겠고, 어떤 지문으로 어떻게 공부하셔도 좋으니까 요거들을 점검하면서 진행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요 정도의 내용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현장 수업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